아, 언니 왜 욕심이냐고요? 오늘 컨텐츠 방송입니다. 오늘은 음료 샤워입니다. 음료 샤워. 우와, 누가 이만 원 입금. 엠피님 안녕하세요. 엠피님 누구시죠? 이만 원 찬물 샤워. 자, 찬물 샤워부터 그러면 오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찬물. 와, 엠피 오빠, 와, 엠피님의 오만 원. 감사합니다. 엠피님 감사해요. 여러분, 피부에 양보하세요. 먹지 마세요. 저 고추장 뿌려야 되거든요. 이거 어떻게 뿌려? 아, 진짜. 여러분들 초고추장으로 염색하고 있는 방송을 보고 계세요. 어, 머리 빨간색 예쁜데? 뭐야, 뭐 입금됐어. 아니, 오빠 벌써? 왜 벌써 해? 시켜주는 거야. 끝판왕 까나리 액젓. 진짜 다른 거는 내가 쉽게 그냥 하겠는데 얘 망서. 아, 어떡하지? 와, 씨, 까나리 액젓인데.